E88이라는 드론을 4만원 정도에 구매했는데요. 빠르게 리뷰해 보겠습니다. 카메라 화질은 4K라고 하는데 별로입니다. 배터리는 야외에서 10분 정도 쓸 수 있었어요. 무게가 가벼워 야외에서는 다루기가 조금 어려워요. 날개를 핀 모습이고요. 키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. 날개 가드도 들어있습니다. 조종기랑 세팅을 해놓고요. 방에서 날려보겠습니다. 실내에서 hovering은 나쁘지 않게 되는 편이에요. 다만 바람에 취약한 점과 조종기 거리가 조금 한계라는 점은 좀 아쉽네요.